2018년 고2 11월 18번입니다. Y는 x제곱 있고 y 루트 x가 있어. 서로 무슨 관계일까요? 서로 무슨 관계? 역함수 관계요. 오케이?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역함수 관계이고, 요 점이 뭐라 그래요? P점이라 했는데, 핑크색이 y는 x제곱이니까 t, t제곱이 되겠네요. 오케이? t, t제곱이 되는 것이고, 요 점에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짝대기로 쭉 그었지. 되나요? 그럼 요, 어머나, 어머나. <clears throat> 요 점이 뭐다? 요니 y는 x 대칭해서 t제곱, t가 되겠네요. 짠, 이렇게. 됐지요? 자, 이렇게 될 것이고. 되나요? 자, 그때 요거 넓이 좀 구하고, 요거 넓이 구해가지고, 따란 집어넣어갖고, 어떻게 한다? 극한값 계산하는 소리야. 되나요? 즉 넓이를 t로만 바꿔주면 문제 끝. 되나요? 자, 그럼 되는데, 정사각형 넓이는 금방 나오겠네. 정사각형 넓이, 이 정사각형일 거 아니야. 되나요? y는 x니까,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는 따라, 수직이고, 얘가 <clears throat> 기울기 마이너스 1이에요. 되나요? 45도, 45도니까 정사각형이 됩니다. 되나요? 자, 가로 길이가 필요해요. 가로 길이가 여기에서 이거 빼면 되겠죠. t 빼기 t제곱 이렇게 될 겁니다. 되나요? T 빼기 t제곱이 될 거예요. 그러면은 한 변 길이가 t 빼기 t제곱이니까 gt가 어찌 되겠습니까? Gt가 한 변 길이 제곱이 될 텐데 t 빼기 t제곱의, 즉 한 변 길이의 왕창 제곱 이래 되겠죠. 한 변 길이 제곱 이래 되겠습니다. 되나요? GT 끝. 그 다음에 이제 FT 구할 건데, FT 구하려면 어떻게나 접선 방정식만 구하면 될 것 같아요. 왜요? 높이는 이 삼각형, 직각삼각형 높이는 알고 있어요. T제곱. 되나요? 가로 길이 알려면 접선 구해갖고 그 녀석의 X좌표가 필요하겠구나. 되나요? 자, 그러니 접선 방정식을 구해봅시다. 접선 방정식 구할 건데 한 점 t, t제곱이고 이거 기울기가 필요하니까 이 핑크색 미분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? 핑크색 요거 미분해버리면 2x가 되니 요 당시에 기울기가 2t가 되겠네요. 오케이. 그러면 요 직선식, 직선을 L이라 그랬구나, 출제자가. 직선식 L을 구할게. 직선식 L을 구하자면은 어찌 될까요? Y-y1, y-y1은 기울기에다가 x, <clears throat> x-x1 이렇게 될까요? 오케이. 자, 그때 뭐가 필요하다? X 절편이 필요하죠. 되나요?
뭐 직선식 멋있게 쫙 쓸 수도 있겠지만 그냥 바로 x절표만 찾자. 되나요? X절표 찾으려면 y자리에 0 넣을게요. y자리에 0을 넣읍시다. y자리에 0 넣어버리면 없어지고요. T로 약분해버리면은 마이너스 t가 되고, 근데 2가 남아있는데 2x에다가 마이너스 2t가 되겠습니다. 슉 넘어가 버리면은 2t가 되니까 t가 되고요. 2x가 되니 x값은 뭐가 된다? 2분의 t구나. 오케이? 아, x절편이 요 녀석 x절편이 뭐가 된다요? 2분의 t가 됩니다. 2분의 t가 되겠죠. 되나요? 자, 그리고 요 녀석의 x좌표는 t예요. 되나요? 그러면 가로 길이가 어떻게 나와? 밑변 길이가 어떻게? 밑변 길이 t에서 2분의 t 빼갖고 밑변 길이는 2분의 t가 되겠다. 2분의 t가 되겠지. 자, 그렇게 된다면 ft는 당시에 ft가 어찌 된다? 2분의 1의 밑변 길이, 2분의 1의 밑변 길이는 2분의 t가 될 것이고, 2분의 t가 될 것이고, 높이가 뭐가 돼? 높이가 t제곱이 되죠. 높이 t제곱 되겠지. 되나요? 자, 이거 처리해주면 어떻게 됩니까? 아, 처리해주면은 ft 처리해줍시다. 얘는 4분의 t세제곱 되고, 아, 4분의 t세제곱 되고, 야, 요 친구도 t 좀 밖으로 끄집어낼까? T로 묶어서 제곱 만나서 밖으로 끄집어내주면 어떻게 됩니까? T제곱이 있고요. 뭐에 왕창 제곱이 있다? T로 묶어서 밖에 보냈지. 그럼 진짜 뭐 남나 여기? 1 빼기 t만 이거 남나요? 오케이? 자, 요거 그냥 바로 보내면 되겠다. 자, limit t가 0으로 가는데 오른쪽으로가 되는 것이고, 분모에 뭐 있다? 4분의 1의 t3승 요래 되어 있고, 출제자가 요거 가는 게 t 곱하기, 앞에 t가 하나 더 있네. T 곱하기 t 곱하기 t 곱하기 gt 씁시다. Gt를 쓰자. 어찌 된다? T제곱에 1 마이너스 t의 왕창 제곱 이래 나오겠나요? 오케이. 자, 그럼 바로 답이 나오네요. T3개, T3개 사라지죠. 분모에 4분의 1 있으니까 얘는 올라가서 4가 될 것이고, 이 친구는 4가 될 것이고, t에 0 넣어버리면 1의 제곱이지. 그러니까 1 되겠네요. 오케이. 그래서 답은 4입니다. 이렇게 찾는 거야.